광야에서 다시 울려 퍼져야 할 외침. 9월 21일 주일 설교. 복음을 모르면 삶은 닫혀 있습니다. 미국의 이민간 어머니, 약병 하나 열지 못해 고통. 복음을 몰라도 삶의 문은 닫힙니다. 눅 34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주의 길을 준비하라. 복음을 알면 삶이 바뀝니다. 회개의 열매가 맺힙니다. 나눔이 시작됩니다. 부정부패가 멈춥니다. 눅 317 알곡은 곳간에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복음을 알면 심판을 직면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뀝니다. 청년의 때는 짧습니다. 지금이 복음을 외칠 때입니다. 복음을 알면 주의 길을 예비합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이 오늘 우리의 사명이 됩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다시 외쳐야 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십니다. 회개하라. 심판을 대비하라. 복음을 살아내자.